육체적인 운동은 많이 강조를 합니다. 우리가 건강하다 그러면, 건강하다 그러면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고 이 세 가지입니다. 어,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해. 어우, 그러면 건강해. 건강의 삼 대 요소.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는 거. 운동이 잘 먹고 잘 자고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. 운동. 그리고 사람은 운동을 하지 않으면 기초대사량밖에 소모가 안 됩니다. 기초대사량이라는 것은 엄마 뱃속에서 십 개월 동안 만들어서 딱 나왔을 때 하루 동안 심장은 몇 번 뛰고, 심장은 열여덟 번 뛰고, 맥박은 칠십이 번 뛰고, 기초에너지 대사량 칼로리 아무것도 안 해도 소모되는 기초적인 대사량. 그런데, 어, 많이 먹고 기초대사량밖에 아, 아, 소모가 안 되면 다 몸이 찌꺼기로 쌓입니다. 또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손발이 저리고 시리고 아프고 관절도 변형되고 이렇게 순환이 안 되면서 노폐물들이 관절에 쌓이면 관절이 다 휘어지고 두꺼워지고 또 족저근막염이 생기고 통풍이 생기고 노폐물들이 쌓이면서 관절에 병증도 생기게 됩니다. 그때 운동이 꼭 필요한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잘 먹는 음식, 잘 자는 거 두 가지는 필수입니다. 사람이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운동이 필요한데, 운동은 육체적인 운동, 마음의 운동이 있습니다. 육체적인 운동. 육체적인 운동도 질환별로 운동이 종류가 달라집니다. 이 무산소 운동이 있고 역기를 드는 것처럼 무산소 운동, 또 심폐를 강화시키는 유산소 운동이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눈 질환에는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조깅이라든가 걷기라든가 공원 산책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심폐 기능을 좋게 하는 것. 심장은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, 폐 기능은 혈액을 순환시키는 코 에너지를, 어, 우주의 에너지를 잘 받아들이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마음의 운동에 필요한 것은 표정을 바꾸는 겁니다. 표정을 가장 행복한 상태로 바꾸는 겁니다. 표정근을 바꾸는 데 필요한 네 가지 근육이 있습니다. 네 가지 근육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.